올해 우리 팀 컨셉은 오 연승은 없지만 사 연패도 없다. 에서 오 연승을 달성한 뒤 육 연승까지 해버리더니 이제 사 연패를 달성한 뒤 오 연패를 해버렸다. 그렇게 이제 남은 좋은 미신은 피수입은 없다는 건데 텐동도 위기감을 느끼고 불안했는지 더 이상 비틀 몸도 없지만 포수 성빈이와 재영이 그리고 동혁이를 내리고 보근이랑 얼라 두 명을 콜업시켰다. 손성빈은 어제 송구 그따위로 할 때부터 예상했고 재영이는 어제 많이 던져서 관리 차원인 것 같다. 근데 동혁이 대신 황성빈이 내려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대주자는 황이 더 뛰어나기 때문에 동혁이를 내린 것 같았고 대신 두성이가 선발로 나올 줄 알았는데 오늘도 황성빈이 선발로 나왔다. 그래, 나왔으니 제발 잘해라. 암튼 지금은 점수 일 점이라도 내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일 회 초 선두 타자 태양이가 초구 딱 하길래 아오, 오늘도 일 회는 글렀다 생각한 순간 승민이 안타가 나왔다. 근데 장타툴 하나 없고 뛰지도 못하는데 병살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치는 똑딱이 집합소라서 딱히 기대를 안 했는데 데이터의 스포츠답게 동희가 안타를 때렸다. 그리고 타석에는 빠삐가 들어왔는데 아니, 이게 병살 엔딩이라고? 원래였으면 저 타구는 낭낭하게 빠지는 건데 이제는 상대 수비도 타구가 어디로 갈지 파악이 다 끝난 것 같다. 참 시작부터 가지가지 했는데 어우야, 홀리몰리 말랑카우 균하나 병살로 곱창난 분위기를 삼진 두 개로 막아주다니 네가 고생이 정말 많다. 하지만 이 회 초 타자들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렸고 심지어 수비는 더 심각했다. 아니 레이예스야, 너 계속 폐급짓하면 손톱 안에 불닭소스 한 방울 넣어버린다. 결국 이 수비 하나가 실점으로 연결됐는데 그래도 균환이가 아무리 잘 던져도 매경기 한 이닝씩은 종덕이 못으니까 그게 지금이다 생각하고 지켜봤는데 이걸 강남이가 병살타로 수습해버렸다. 진짜 이거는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었다. 왜냐면 딱 봐도 여기서 공 서른 개 이상 던지면서 삼 실점하고 다음 이닝부터 정신 차린 뒤 육 회까지 무실점으로 막았지만 결국 빠따 도움 못 받아서 지는 그림이 그려졌는데 다행히 강남이가 잘 수습해줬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상대의 흐름을 끊으면 다음 공격 때 점수를 내는 편이라 기대를 했는데 이야, 이제는 더 이상 니들을 표현할 드립도 고갈이다. 그래, 내가 졌다 졌어. 하지만 삼 회 말 균환이가 지금 이 순간만큼은 이제 케이케이케이보다 더 섹시한 균덕수의 케이케이케이가 나왔다. 그리고 사 회 초 일 사 우리동이가 또 안타를 때렸는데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your cabin crew speaking. We are now approaching our destination, Daejeon.
어라, 지금 입국한 사람이 없는데 왜 기내 방송이 나오는 건가요?
이건 입국이 아니라 레이예스 데리러 온 비행기다. 그렇게 사십삼 이닝 일 득점 페이스를 유지했고 진짜 노검사의 홈런 아니었으면 대기록이 나올 뻔했다. 그렇게 오늘도 일 점을 못 낼 것 같았고 오 회 말 오늘 엑스맨인 줄 알았던 이진영한테 몬스터월을 넘기는 솔로포를 맞아버리는 순간 일 점도 못 내는데 이 점은 사실상 호흡기 떼는 수준이었다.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될 대로 되라고 하면서 봤는데 육 회 초 선두 타자 민재가 이 루타로 출루하면서 다시 마왕의 타이틀을 가져올 찬스가 만들어졌는데 야구도 못하는데 재수도 없는 상황이 나와버렸다. 그렇게 후속 타자 태양이도 아웃당하면서 에휴 그래 니들이 그럼 그렇지 한숨을 푹 쉬는 순간 갑자기 행복을 주기 시작한 한화의 외야였다. 이런 식으로 이십사 이닝 만에 득점을 할 줄은 몰랐고 마침 타석에는 멀티히트 기록한 우리 동희가 들어왔다. 하지만 노볼 투 스트라이크로 불리해졌고 현진이 형이라서 이건 좀 힘들어 보였는데 이 어려운 걸 우리 동희가 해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시 타석에 레이예스가 들어왔고 여기서 하나 해주면 어느 정도 용서 가능이었는데 이번에도 해결하지 못했다. 그리고 균환이는 육 회 말도 실점 없이 막으면서 앞으로 네가 우리 팀 이 선발하면 될 것 같았다. 불펜 갔다가 다시 선발로 돌아온 뒤부터 매경기 거의 평균 육 이닝씩 던져주고 있다. 근데 득점 지원 봐라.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그렇게 칠 회 초에도 점수를 내지 못했고 칠 회 말 민기가 올라와 깔끔하게 막은 뒤 팔 회 초 일 사 태양이가 안타로 출루했다. 그리고 폭투로 이 루까지 들어간 뒤 오늘은 외야 타구 판단 실수 없이 삼 루에 들어갔다. 하지만 상황이 투아웃이었지만 우리가 삼 루 베이스를 밟을 확률은 부루마블에서 서울 밟는 것보다 낮기 때문에 낼 수 있을 때 점수를 내야 되는데 이번에도 우리 동희가 해결해버렸다. 우리 동희 상대로 몸쪽으로 던졌으면 얻어맞아야지. 그렇게 세상 행복한 표정으로 팔 회 말에 들어갔고 원정 방어율 제로의 철원이가 등판했다. 하지만 선두 타자를 볼넷으로 출루시켰지만 후속 타자 하주석을 삼 구 삼진으로 잡았고 대타 이도윤이 타석에 들어왔는데 헛스윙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일 루 주자가 삼 루까지 갔다. 아니 보거나 보거나 정보거나 일 군에서 사백 경기나 넘게 뛰었으면서 짬을 똥꼬로 먹은 것이냐. 어찌 매년 발전이 없냐 발전이. 그리고 진짜 잘해봤자 아름다운 한 달이 최선이고 보통 이 주가 한계인데 올 시즌 초반에 단물 쪽쪽 빨아먹었으면 다음 시즌 때까지 튼동에 보석함에 넣어두는 게 맞는데 손성빈 임마가 어제 사고 치는 바람에 아 진짜 머리가 뜨겁다 뜨거워. 그리고 성빈아 진짜 분발해라. 이런 선수한테 백업도 밀리는 건 진짜 쪽팔린 거다. 결국 이게 안타도 아닌 희생플라이로 동점이 됐다는 사실에 쓰러질 뻔했다. 그리고 구 회 초 일 사 우키햄이 볼넷으로 걸어나갔고 대주자로 호준이가 들어온 뒤 대타 노검사의 안타로 일 사 주자 일 삼 루가 됐다. 그리고 대주자로 승현이가 들어왔고 요즘 타격감 올라온 민재가 역전 적시타를 때렸다. 그래 민재야 전저점 찍었으니 이제 올라만 가는 거다. 그렇게 모두가 민재한테 푹 빠져있을 때 정신을 번쩍 들게 만드는 사고가 발생했다. 일단 승현아 하루에 몇 번을 넘어지는 것이냐? 우리 얼라 꽈당승현이라는 귀염뽀짝한 별명 하나 갖고 싶었던 것이냐? 이걸 실시간으로 보고 있던 롯붕이들의 표정은 고영민 코치랑 다를 게 하나 없었다.
이런 꼴대 행동하는 순간 다음 이닝 안 봐도 비디오인데 그래도 한나생인 원중이 형 등판이라 안심이 됐다. 하지만 너무 오래 쉬어서 걱정도 됐는데 항상 불길한 예감은 틀리지가 않는다. 진짜 이 정도면 한판 이길 때도 됐는데 경기 마지막까지 지랄 맞았고 연장 십 회 초 이번에는 오늘 사 안타 쳤던 동희가 느그동이 행동을 해버렸다. 물론 삼 루가다 걸린 태양이의 과실도 좀 있지만 최대한 시간 끌면서 상대 실책까지 유도했으니 오케이. 근데 동희야, 이 바닥에서는 열 번 중 아홉 번 잘하다가 한 번 못하면 뒤지게 욕먹는 것이다. 오늘 진짜 잘했고 니 혼자 하드캐리한 것도 맞는데 왜 기억에는 주루사가 더 남는 것이냐? 나는 진짜 니를 제일 좋아하고 재작년 일 군에 왔을 때부터 매경기 지켜봤는데 생각보다 안 빠르다. 그리고 지금 허벅지도 불편하지 않냐? 태양이가 런다운에 걸려서 상대 야수들이랑 술래잡기 하는 동안 뛰었으면 몰라. 일루에 있다가 공 빠지는 것 보고 갔으면 헤드가 보냈던 플레이가 맞다. 굳이 지금 안 뛰어도 일 사 주자 일 삼 루라 나중에 충분히 이 루 도루까지 할 수 있는 각이 나왔다. 물론 다들 연패 끊겠다고 한 베이스씩 더 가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니들은 프로다. 니들이 경기하고 있는 지금 이곳은 가능성을 보여주는 자리가 아니라 증명하는 자리다. 가능성은 퓨처스에서나 하는 거고 일 군에 올라왔으면 항상 실수 없이 완벽하게 해야 된다. 우리는 그걸 보고 싶어서 멀리서도 직관 오는 거고 매달 구독료까지 내면서 티빙으로 시청하는 것이다. 물론 kbo 시스템상 얼라들이 올라와서 우쭈쭈 해줘야 할 때도 있는데 그거는 시즌 초중반이거나 해당 시즌 순위가 결정이 됐으면 몰라도 지금은 한 경기 한 경기를 최선을 다해도 부족하다. 우리 바로 밑에 있는 팀들 중에 에스에스지한테 오 승 팔 패, 기아한테 칠 승 팔 패로 상대 전적 모두 열세다. 그래도 연패를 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건 알겠는데 과정이랑 결과가 안 좋았으니 결국에는 실패인 거다. 근데 호영아, 머리에서 손 내려라. 암튼 마지막 강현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상황은 진짜 최악이었고 원래 바깥쪽 슬라이더 던지면서 헛스윙 유도하는데 타자가 아무 반응 없이 투볼되니까 멘탈 나간 것 같다. 그렇게 또 끝내기 밀어내기 볼넷이 나오면서 시즌 첫 스위패를 당했다. 그럼 오늘의 한마디. 사자 친구들아, 니들도 지금 많이 심각하던데 금토일 동안 야구 말고 다른 게임이나 하자. 금요일은 사직구장 근처 노래방 가서 노래 점수 대결 한번 하고 토요일은 마운드 위에서 씨름 한판 하고 일요일은 단체 계주 같은 거 해서 서로 상처 없이 이번 주를 마무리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냐?